여기 버터는 꼭 버터로 안 하셔도 됩니다. 일반 아무 오일이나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베이컨에서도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요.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. 먼저 베이컨을 볶아주시고요. 베이컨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마늘 편 썬 것하고 양파 넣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. 또 그리고 여기에다 소금 후추 간해 주시고요. 이런 거 하실 때 간은 웬만하면 소금 후추만 하시고 다른 거 더 안 하셔도 돼요. 베이컨에서도 약간 짠맛 나오니까 그거 계산하시고, 네, 익으면은 생크림을 넣어주시고요. 꼭 생크림으로 안 해도 됩니다. 다른 뭐 일반 뭐 파스타 소스 같은 거 시중에 파는 거 있죠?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 농도 맞추실 때 좀 뭐 하면은 생크림만 해도 되는데 너무 진하면은 우유 좀 넣으셔도 되고, 그리고 이거는 그라탱이라 좀 뻑뻑하게 진하게 좀 농도를 진하게 해야 되니까요. 뭐 떡볶이 떡 넣어주시고요. 이거는 치즈떡입니다. 치즈떡 같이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좀 졸여주시면 됩니다. 오뎅은 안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맛있으니까요. 오뎅 넣고, 버섯은 표고든 양송이든 뭐 자기가 좋아하는 버섯 넣으면 되는데요. 전 표고, 표고버섯이 있어가지고 표고 넣겠습니다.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여기다 안 하고 그릇을 옮겨서 그릇을 옮겼습니다.
치즈 올리고요. 치즈 듬뿍 올리고요. 원래는 이렇게 치즈를 올려가지고 오븐에다 구워야 되는데 저는 뭐 오븐이 없으니까요. 이, 이 상태에서 치즈가 좀 녹으면은 색깔은 토치램프로 내겠습니다. 올리브를 좀 올려주고요. 떡볶이 그라탱 완성됐습니다.